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이니입니다. 오늘은 리스본 구시가지 관광을 떠날 건데요. 아, 오늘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즐겁게 여행을 하러 가볼까요?
오늘은 리스본 시내 언덕 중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는 상조르제성에 가볼 거예요. 여기는 낮과 밤이 모두 예뻐서 해질녘 한 시간 전에 갔답니다. 가기 전에 잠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카페에 들려서 차 한잔하고 갈게요. 카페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카페 안은 역시 역사가 오래된 곳이라 그런지 앤티크한 느낌이 많이 들었어요. 와, 다양한 디저트들 진짜 맛있겠다. 유럽은 이렇게 야외에서 사람 구경을 하면서 차를 즐기는 곳이 많아요. 앉아서 사람 구경 좀 해볼까요? 뭘 주문할까 곰곰이 보다가 직원분 도움을 좀 받아봤어요. 추천 메뉴인 에그타르트와 케이크, 그리고 밀크티를 주문했어요.
지금 어, 구경하다가 어, 백 년 된 커피숍 있다 그래서 잠깐 커피 마시러 왔어요. 여기 에그타르트가 엄청 유명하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맛이 약간 여기 설탕 그 뭐지? 얹어 놓은 거 어릴 때 많이 먹는 거 있잖아요. 그거 얹어 놓은 맛? 그리고 커피. 음, 이거 밀크티인데 그냥 그래요. <laughs> 이번에는 아저씨가 극찬한 케이크 먹어볼게요. 음, 이거 안에 사과가 들어있어요. 음, 위에는, 위에는 뭐지 이게? 치즈? 그 다음에 그 가루. 나쁘진 않은데 엄청 추천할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여기 역사가 되게 오래된 커피숍이라고 하는데 먹어보니까, 어, 별로 맛이 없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어, 백 년이 됐고 많은 사람들이 계속 찾아오기 때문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서비스가 <laughs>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래서 오래된, 음, 유명한 곳은 좀 잘 안 가는데 그래도 혹시 몰라서 왔는데 조금 실망입니다. 그래도 인테리어는 볼만해요.
조지성에 가려면 이렇게 오르막길을 따라가야 하는데요. 상 조르제성은 오 세기경 로마인들이 구축을 했어요. 구 세기에는 이슬람교도인 무어인들이 성을 축성한 것으로 리스본에서 가장 오래된 성이에요. 천백사십칠 년 시월 이십오일 아폰수 엔리크가 리스본을 정복하여 포르투갈의 초대 국왕이 된 후 상 조르제성은 왕족의 본거지로 황금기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안내책자와 오디오 가이드는 한국어가 없었어요. 너무 안타깝습니다. 천오백팔십 년에는 포르투갈이 스페인 왕위에 오르면서 상조르제성이 이십 세기 초까지 군사적 기능을 하게 되었다고 해요. 도착해서 표를 구매하고 들어갑니다. 이 유적지는 리스본의 중요한 세 가지 흔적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기원전 칠 세기에 인간이 최초로 정착한 흔적. 두 번째로는 십일 세기 중반에 무어인들이 성을 건축한 흔적. 세 번째로는 천칠백오십오 년 지진으로 무너진 왕궁의 흔적.
네, 지금 제가 있는 곳은, 어, 리스본에서 두 번째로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어, 여기 진짜 너무 예뻐요. 지금 뒤에 보시겠지만 되게 예쁜 광경이 펼쳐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한 저녁 한 여섯 시쯤 오시면 예쁜 사진 많이 찍으실 수 있어요. 이렇게 햇볕, 태양이 딱 질 때, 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역사도 배울 수 있는 곳이에요. 입장료는 십 유로거든요. 가격도 나쁘지 않습니다. 사진을 정말 찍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역사를 같이 공부하시고 싶으신 분들, 어, 꼭 와보시면 좋을 것 같은 곳입니다. 강추!
저는 지금 여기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지금 타임랩스 찍고 있습니다. 조금 위험한데 잘 찍히겠죠? 설치해놨어요. 안전하게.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다.
와, 성루를 올라가서 구시가지와 신시가지 모습을 한 번에 내려다 볼 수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성곽 내부는 옛날 궁전으로 사용됐었는데 현재는 공원으로 조성되어 있어서 나무들이 엄청 많아요. 성 위에서 바라보는 리스본은 정말 예술입니다. 파란 하늘 아래 붉은색 지붕들이 보색으로 더 예뻐 보이네요.
저는 오늘 여기 있는 모든 관광지를 다녀왔습니다. 와, 엄청 많이 걸었겠죠? 근데 진짜 재밌었어요. 그리고 다 가까이에 있기 때문에 정말 걷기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군데에 다 몰려 있으니까 너무 좋다. 네, 저는 지금 석양을 열심히 찍고 있습니다. 아, 포르투갈에 대한 저의 느낌을 말해보자면, 음, 리스본은 일단 되게 낭만적인 곳이다? 로맨틱한 곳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음, 로맨틱한 느낌이라고 저는 전혀 생각을 하지 않고 왔어요. 근데 도착해 보니까 아, 이렇게 로맨틱한 나라가 있을까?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제가 파리에 갔을 때 아, 여기는 진짜 사랑에 빠질 만한 곳이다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뭔가 거기서 무언가 썸이 이루어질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될까? 막 그림을 그리고 싶고 막 그랬었거든요. 여기도 아, 진짜 사랑에 빠질 것 같은 도시입니다. 아, 너무너무 예뻐서 아, 커플들 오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여행도 너무너무 재밌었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 구독 해주세요. 구독, 구독!